스텝 11. 영감을 찾아라. 성공의 열쇠. 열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열정이 없는 것만큼이나 좋지 않습니다. 대화할 때 혼자서 이야기를 할 만큼 자신에 대한 열의가 지나치게 많은 사람은 인기가 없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배울 수 있는 기회까지 놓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감은 열정과 관계가 있다. 하지만 영감에는 더 심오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영감은 영적인 힘과 관련이 있으며 잠재의식 속에 숨어있기 때문이다. 위대한 성공은 영감에서 시작된다. 모든 사람이 성공을 꿈꾸지만 열정의 불꽃이 강렬한 열망으로 활활 타오르는 사람만이 성공을 거머쥘 수 있다. 40년 전 꼬마 등산가의 어머니가 아들을 응접실로 부르더니 인생을 좀 다르게 살아보는 게 어떻겠냐고 조용히 타일렀다. 그때 아들의 마음속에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해야겠다는 생각이 떠올랐다. 그 당시 11세에 불과했던 소년은 산악인들 사이에서 말썽꾸러기로 통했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이 널 잘못 알고 있더구나. 그들은 너를 우리 동네에서 가장 말썽꾸러기라고 부르지만 네가 그런 애가 아니라는 걸 난 잘 알고 있단다. 네가 말썽꾸러기라고 불리는 건 의욕이 많기 때문이란다. 내게 필요한 것은 호기심을 채워줄 수 있는 분명한 목표가 아닐까 싶구나. 너는 상상력이 풍부한 데다 창의력도 뛰어나니까 작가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이웃을 골탕 먹일 때처럼 독서와 글짓기에 흥미를 느낀다면 틀림없이 훌륭한 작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어머니의 부드러운 음성이 말썽꾸러기 소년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어머니의 사랑에 감격한 소년은 그대로 순종했다. 15세가 되었을 때 소년은 작은 신문사에서 발행하는 신문과 잡지에 기사를 썼다. 그리 뛰어난 글솜씨를 발휘하지는 못했지만 사람들이 재미있게 읽자 글을 쓰겠다는 욕심이 생겼다. 그리고 18세에 밥 테일러스 매거진의 편집장이 되어 앤드류 카네기의 업적에 관한 기사 작성을 책임지고 맡았다. 그 일을 맡고부터 그의 삶은 변화하기 시작했다. 전국을 다니며 카네기의 인생 철학을 책으로 출판했을 뿐 아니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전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니 말이다. 앤드류 카네기를 인터뷰하면서 이 젊은 작가는 카네기의 열정에 매료되었고 그가 열정을 지녔기 때문에 오랫동안 카네기의 저서들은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었다. 카네기는 명확한 목표, 창의력, 인내, 신념을 특히 강조했다. 이러한 자질을 추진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영감이다.
힐의 질문. 성공 철학의 11번째 원리로 영감을 말씀하셨습니다. 영감의 의미와 영감을 개발하는 방법에 관해 설명해 주십시오. 카네기의 대답. 영감은 감정을 격려하여 북돋을 때 개발됩니다. 힐의 질문. 영감 자체가 감정 아닌가요? 카네기의 대답. 아마도 영감은 자연적으로 나오는 감정이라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네요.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빠뜨리셨습니다. 영감을 어떻게 조절하는가가 문제지요. 영감을 사용에 맞게 조절하고 바꾸며 차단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영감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영감의 장점을 알아두어야 할 것 같군요. 우선 영감은 욕구와 행동, 동기의 결과입니다. 동기가 없는 곳에는 뜨거운 열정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열정은 동기의 바탕을 둔 욕구에서 출발합니다. 수동적인 형태와 적극적인 형태의 열정이 있는데 감정을 자극하는 것이 수동적인 열정이라면 말이나 행동을 통해 감정을 표출하는 것은 적극적인 열정이겠지요. 힐의 질문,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유익할까요? 카네기의 대답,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물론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기에 앞서 먼저 느껴야 하므로 수동적인 열정이 적극적인 열정보다 항상 먼저 일어납니다. 알리고 싶지 않은데도 굳이 표현해야 한다든가 다른 사람에게 지나치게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열정을 드러내고 싶지 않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감정을 제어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럼 수동적, 적극적 열정의 장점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열정은 사고를 유연하고 강렬하게 해줍니다. 열정을 가진 사람은 목소리에 힘이 실려 있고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며 강한 인상을 심어줍니다. 열정이 없는 세일즈맨이 아무리 물건을 사라고 떠들어봤자 사겠다는 사람이 있을까요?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미없는 주제일수록 흥미를 느끼게 하는 열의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아무리 재미있는 이야기도 열의가 없으면 지루하게 느껴질 겁니다. 둘째, 열정은 사람을 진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열정을 느끼지 못하면 성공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이죠. 열정은 육체의 피로뿐 아니라 나태함까지도 극복하게 해주며 신경계통을 자극하여 인체가 원활하게 돌아가게 해줍니다. 그 중에서도 음식의 소화를 도와줍니다. 셋째, 열정은 잠재의식을 자극하고 열정을 북돋우는 동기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감정을 고취시키는 것 외에 잠재의식을 자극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진 사실은 없습니다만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잠재의식이 부정적, 긍정적 감정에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열정을 인정하는 것이 긍정적 감정의 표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넷째, 열정에 전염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유능한 세일즈맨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죠. 사람들은 열의를 보이는 사람을 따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순수한 열의에 자극받아 남이 선택한 것을 보면 동의하게 되죠. 다섯째, 열정은 부정적인 생각과 근심, 두려움을 몰아내고 신뢰감을 줍니다. 열정은 자신의 행동을 지속하려는 의지와 일맥상통합니다. 의지, 인내, 열정은 서로 통하는 에너지입니다. 정적인 에너지를 활동적으로 바꾸는 것이 바로 열정입니다. 에머슨은 위대한 일치고 열정이 없는 것은 없다고 했습니다. 열정은 모든 일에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자질입니다. 힐의 질문. 작가는 자신의 작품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열정을 표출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무리 무관심한 독자라도 작가의 신념을 이해할 수 있다는데 맞습니까? 카네기의 대답. 직접 시험해보면 수긍이 갈 겁니다. 다양한 언어로 번역된 작품이더라도 작가가 처음 글을 쓸 때의 열정이 그대로 녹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책을 소개하는 신문기사에서 작가의 열의가 느껴지지 않으면 제 아무리 풍부한 내용을 담고 있다 하더라도 빈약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재판에 대한 열정이 없는 변호사는 판사와 배심원을 이해시키지 못합니다. 또한 열정이 없는 의사는 최선을 다해 환자를 치료하지 않을 겁니다. 열정은 믿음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열정은 희망과 용기, 신념의 상징입니다. 저는 맡은 업무에 열정이 없는 사람은 고위직이나 책임 있는 자리로 승진시키지 않습니다. 우리 회사의 사무보조나 계약직으로 입사한 청년 중 다른 사람보다 빨리 승진한 사람들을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힐의 질문, 자신을 위해 열정을 드러낼 수도 있나요? 카네기의 대답, 물론입니다. 그러나 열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열정이 없는 것만큼이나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할 때 혼자서 이야기를 할 만큼 자신에 대한 열의가 지나치게 많은 사람은 인기가 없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배울 많은 기회까지 놓치게 됩니다. 도박이나 경마에 빠지는 사람, 땀 흘리지 않고 대박을 꿈꾸는 사람, 명품에 집착하는 여성들은 열정을 다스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힐의 질문, 육체 노동자들에게도 열정이 필요합니까? 카네기의 대답, 우리 회사 임원 중에는 원래 트럭 운전사였는데 그칠 줄 모르는 열정 때문에 현재의 위치에 오른 사례가 있습니다. 열정은 직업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중요합니다. 열정에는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매력과 반대 의견을 압도하는 힘이 들어 있습니다. 힐의 질문, 열정이 가족관계에서는 어떠한 역할을 하나요? 카네기의 대답. 미혼의 남녀를 결혼의 끈으로 맺어주는 것이 바로 열정입니다. 여러분이 남자라면 자기에게 무관심한 여자에게 청혼하겠습니까? 남자들은 자신에게 관심이 없는 여자에게는 절대 청혼하지 않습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은 상대방에 대한 열정에서 시작합니다. 열정이 사그라지면 결혼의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 우리는 사랑의 관계에 대해 많은 말을 하지만 서로에게 열정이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힐의 질문. 열정을 극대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네기의 대답. 열정을 극대화하려면 마스터마인드 연합에서 명확한 목표를 달성하여 완벽한 조화의 정신으로 여러 마음이 결합해 있어야 합니다. 하나의 열정이 다른 멤버들에게 전달되면 조화롭게 모인 열정들을 멤버들이 사용하게 됩니다. 힐의 질문. 카네기 씨의 마스터마인드 연합에는 12명이 있다고 하셨는데 한 사람의 열정이 추가되면 열정이 12배가 된다는 뜻인가요? 카네기의 대답. 계산상으로는 그렇지만 전체 멤버의 열정을 합친 것보다 더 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마스터마인드 연합에서 특이한 것 중 하나가 수익이 증가하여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열정을 체험한 사람들끼리 믿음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생기게 되지요. 힐의 질문. 말씀을 듣고 보니 열정에 대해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카네기의 대답. 아마 가장 오해가 많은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유롭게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을 열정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태도는 자만심을 표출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한 열정은 과장되게 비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힐의 질문. 어떻게 하면 열정을 표현하면서 승진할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업무와 관련해서 열정이 승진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도 함께 설명해 주십시오. 카네기의 대답. 열정은 업무뿐 아니라 업무와 관련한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으로 사고하는 노동자가 수백 명이 일하는 공장에서 일하고 있다면 크든 작든 공장의 모든 사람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긍정적 사고를 하는 사람은 업무 중 긍정적 열의를 보이게 돼 있습니다. 이처럼 신념은 전염됩니다. 그것이 자연 법칙입니다. 적극적인 사고가 부정적인 것보다 가치 있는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선천적으로 열정적인 관점을 가진 사람은 업무에 만족할 겁니다. 그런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건강한 마음가짐을 퍼뜨리고 그들 역시 그에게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일도 더 잘하게 되지요. 열정은 상상력과 창의력을 증대시키고 민첩함과 매력적인 성품을 개발시키며 타인의 협력을 끌어냅니다.
생각은 사람의 성격을 대변하며 이는 자기 암시를 통해 생겨납니다. 깊이 사고하는 가운데 인격이 형성되고 강인한 정신력, 예민한 상상력, 독립심, 인내, 창의력, 용기, 야망이 생깁니다. 그러한 사람을 승진시키지 않는 고용주는 아마 없을 겁니다. 힐의 질문, 열정적인 직원은 다른 직원의 모범이 될 뿐만 아니라 인격도 훌륭하기 때문에 고용주의 입장에서도 좋은 점이 많다는 이야기군요. 카네기의 대답. 맞습니다. 이 문제는 비단 고용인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소매점 주인이라고 합시다. 당신의 마음가짐이 모든 종업원에게 영향을 미칠 겁니다. 가게를 지나가다 주인이나 매니저를 직접 보지 않고도 직원을 몇 분만 관찰하면 주인의 성격을 정확히 묘사할 수 있다고 말하는 심리학자도 있습니다. 힐의 질문. 가게든 사업이든 직원에게서 풍기는 이미지를 보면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다는 말씀이군요. 카네기의 대답. 그렇습니다. 규칙적으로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면 어디든 해당하는 상황입니다. 인지 능력이 뛰어난 심리학자는 가정 방문을 통해 정신적 흐름을 느낌으로써 화목한 가정인지 갈등과 불화가 끊이지 않는 가정인지 구별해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마음이 어떤 거에 따라 보이지 않는 환경과 분위기까지 좌우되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 도시마다 독특한 특색이 있는데 이는 그 지역 주민들의 지배적인 성향과 마음가짐에 의해 결정됩니다. 좁게는 구, 동, 골목마다 개성이 있어서 훈련된 심리학자가 눈을 가린 채 거리를 걸으면 그곳에서 느껴지는 분위기와 주민들의 세부 상태까지도 묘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힐의 질문, 정말 믿기지 않는 이야기군요. 카네기의 대답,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없거나 마음가짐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면 그렇겠죠. 정확한 증거를 원하신다면 직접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뉴욕 5번가를 따라 걷다 보면 풍요로운 분위기가 느껴질 겁니다. 빈민가를 거닐며 이리저리 돌아다니면 좌절과 빈곤이 느껴지실 겁니다. 위의 실험을 통해 5번가와 빈민가의 느낌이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같은 실험을 가정에 적용해 볼까요? 화목한 가정을 방문하여 그 집에 흐르는 정신적 분위기를 느껴보십시오. 그 다음 불화가 있는 가정을 방문하여 분위기를 느껴보십시오. 집집이 가족 구성원의 마음가짐에 따라 독특한 분위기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면 놀랄 겁니다. 이 실험으로 생각의 습관을 정하여 변하지 않게 하는 미지의 자연 법칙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겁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환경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이해할 겁니다.